자, 반갑습니다. 자, 여러분들 이제 32강입니다. 자, 여러분들 교재 보면 우리가 저번 시간까지 필수 예제들을 다 풀었고 이제는 이 책의 가장 큰 장점인 개념 특강, 유형 특강을 들어갈 거야. 여러분들 교재 보면 134페이지를 한번 보자. 자, 여기는 여러분들 특히 시험에서 변별력을 갖춘 개념들이 많이 수록되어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조금 더 집중해서 공부를 할 필요가 있을 거야. 알겠지? 선생님이 자세하게 설명해 줄 테니까 한번 잘 봅시다. 자, 우리가 앞에서 선생님이 근과 계수와의 관계에 대해서 선생님이 얘기를 했을 거야. 그런데 그때 이런 거 배웠니? 두 근의 차라고 하는 걸 배웠을 거야. 그래서 두 근의 차를 구하는 공식을 유도까지 했는데 여기서는 새롭게 또 두 근의 차를 유도하는 공식을 한 번 더 설명하고 있어. 자, 한번 보자. 자, 뭐냐면 두 근의 차에 대한 얘기를 잠깐 해주고 들어갈게. 자, 우리가 ax 제곱에다가 플러스 bx 플러스 c는 0이라고 하자. 자, a는 0이 아닐 때라고 할게요. 이렇게. 됐지? 자, 그러면 우리가 그 전에 두 근의 합은 배웠을 거야. 자, 두 근의 합을 한번 다시 한번 복습해보자. 알파 플러스 베타는 어떻게 된다고? 여러분 같이 한번 얘기해볼까? 마이너스 a분의 b다. 이렇게. 맞지? 그 다음에 두 근의 곱은 a분의 c다. 근과 계수의 관계. 이거 너무 중요하다고 얘기했어. 자, 이제는 뭘 좀 더 얘기할 거냐면 두 근의 차를 좀 얘기할 거거든. 근데 여기서 조금 더 자세하게 배울 거야. 자, 보자. 먼저 우리가 그 전에 이 x라고 하는 것의 근을 한번 구해볼게. 2a분의 자, 마이너스 b에다가 플러스 루트 b제곱에 마이너스 4ac가 일단 하나지, 근이. 좋았어. 그 다음에 자, 2a분의 마이너스 b에다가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인데 b제곱 마이너스 4ac라고. 여기서 플러스면 여기 뭐가 되겠어? 하나가 마이너스가 될 거라고. 그러면 자, 보자. 자, 얘하고 얘의 차이를 한번 구해보는 게 그 전에 공부였다고. 자, 한번 구해볼까? 선생님이 얘를 알파라고 하고 얘를 베타라고 편하게 생각을 해보자고. 따라오니? 좋아. 그러면 알파 마이너스 베타라고 하는 것은 어떻게 되냐? 2a분의 2a는 그대로 있지? 됐어? 그 다음에 자, 얘네 둘이 빼버리면 어떻게 돼? 없어지지. 마이너스 b하고 마이너스 b를 없애줘. 자, 빼버리면 얘가 없어지고 얘에서 얘 빼면 두 개의 루트에다가 b제곱 마이너스 4ac가 나온다고. 이렇게 여기까지 되니? 그러면 여기서 2가 지워져. 근데 우리가 이런 건 있어. 두 근의 차라고 하면 차는 항상 큰 거에서 작은 걸 빼는 거야. 그래서 우리가 두 근의 차라고 하면 보통 이렇게 표현해. 절대값을 붙여줘서 여기도 양수로 만들어주는 거야. 절대값 a분의 루트에다가 b제곱에다가 마이너스 4ac라고 표시하면 이게 바로 두 근의 차가 되는 거야. 자, 이게 바로 우리가 저번 시간에 배웠던 내용들이었단 말이야. 그런데 선생님이 요 개념 한번 다시 한번 복습을 하고 이것도 많이 쓸 거거든. 그런데 자 보자. 선생님이 뭐 할 거냐면, 자, 이거 지울게. 자, 요거만큼 필기했어. 좋아, 지우고. 자, 이젠 이렇게 한번 해보겠다는 얘기야. 합과 곱을 가지고도 표현해 보는 거거든. 자, 그래서 이렇게 다른 방법으로 한번 해보자 이런 뜻이야. 두 번째. 자, 어떻게 하냐면, 자, 우리가 두 근의 차하면 알파 마이너스 베타의 제곱은 어떻게 쓸 수 있어? 알파 플러스 베타의 제곱에 마이너스 4알파 베타라고 쓸 수 있지. 곱셈 공식의 변형에 의해서. 그러면 알파 플러스 베타는 뭐가 되겠어? a 제곱분의 바로 b 제곱이 되고 마이너스 4에다가 알파 베타는 뭐겠어? a분의 c가 되는 거야. 오케이, 잘했어. 그러면 자 보자. a제곱 a제곱으로 aa 분자 곱해볼게. 그러면 a제곱이 되고요. 여기는 자, 여기는 b제곱이 되고, 자, 여기는 4aa 하나씩 곱했으니까 마이너스 4ac가 되는 거야. 오케이. 따라서 우리가 자, 여기다가 알파 마이너스 베타 제곱을 없애주니까 알파 마이너스 베타의 절대값이 되고, 차는 자, 여기는 a제곱은 절대값 a분의 루트에다가 b제곱에다가 마이너스 4ac가 되는 거야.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렇게 정리할 수가 있다는 얘기야. 괜찮아? 그래서 요 개념도 여러분들이 정리해 주면 돼. 자, 괜찮지? 자, 그러면 선생님이 이런 얘기까지 해줄게. 이 두 근의 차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지금 방정식과 함수를 배우는 거잖아. 함수 개념에서 보면 무슨 수학적인 개념을 갖고 있을까? 자, 봐봐. 우리가 ax제곱 플러스 bx 플러스 c라고 하면, 자, 여기다가 내가 y는 이라고 써볼게. 이렇게. 그럼 여러분들 얘는 뭐겠니? 여러분들 얘는 뭐겠어? 얘는 2차 함수지. 그러면 2차 함수에서 여러분들 근이 뭐야? 알파와 베타라고 할게. 편하게 베타가 오른쪽에 있다라고 하면 뭐 누가 오른쪽에 있는지 모르겠어. 바로 2차 함수가 예를 들어 이렇게 그려진다고 할까? 물론 a가 양수일 땐 이렇게 그려질 거야. 그러면 바로 여기서부터 여기까지의 뭘 의미할까? 거리를 의미하는 거야. 아, 그러니까 이 거리가 뭘 의미하겠어? 바로 절대값 a분의 루트의 b의 제곱에 마이너스 4ac를 의미한다. 그래서 앞으로 요 공식은 어떻게 할까? <laughs> 그래. 안 되면 문제 풀면서 스스로 외워버려. 스스로 유도해버려. 아니면 그냥 외우고 있어도 그만큼 많이 쓸 거라고. 요런 길이를 의미하는 거니까. 선생님, X축과의 교점이 두 점 사이의 거리를 구하는 문제 나오면 이렇게 풀면 되겠네요. 그렇지. 됐어? 왜? 근이 뭐니까? X절편이니까. 좋았어. 그래서 선생님이 그 정도 정리하면 여러분들 완벽하게 정리가 될 거야. 자, 그러면 선생님이 example 문제 풀면서 한번 가보자. 자, 2차 방정식 x제곱 마이너스 2의 k 플러스 1x 플러스 k제곱 마이너스 1에서 두 근의 차가 2일 때. 자, 두 근의 차 하면서 바로 들어갈까? 알파 마이너스 베타의 절대값이 이렇게. 자, 공식이 뭐라고? 절대값 a분의 절대값 a가 1이 되고 a분의 루트 바로 들어갈게. 물론 공식 유도해도 돼. b제곱이면 4에 k 플러스 1의 제곱 b제곱에 마이너스 4ac 마이너스 4에다가 바로 a가 1이고 가로 k제곱에 마이너스 1이 되고 요게 얼마란 뜻이야? 두 근의 차가 2란 뜻이야. 아, 그렇구나. 좀 빨리 풀었지. 자, 그래서 양변을 제곱해봐. 루트가 벗겨져. 그래서 얘 정리하면 4k제곱에 플러스 8k지. 그 다음에 플러스 4고 마이너스 4k제곱에다가 플러스 4가 얼마가 되겠어? 2가 되겠다. 이렇게. 잘했네. 그래서 여러분들 자, 4k제곱이 되고요. 플러스 4k가 되고 그 다음에 여기서 플러스 8, 플러스 6. 여기 4k제곱이구나. 선생님 4k제곱. 여기서 요 지워지지. 지워지는 거 여기서 사라지고 이렇게 사라지고. 그래서 정리하면 8k가 플러스 8. 여기서는 제곱, 여긴 제곱 안 했네. 큰일 날 뻔했네. 이렇게. 미안해. 그래서 여기는 마이너스 4가 되고 따라서 k는 마이너스 2분의 1 된다. 이렇게 여러분들이 정리해 주면 되겠습니다. 알겠죠? 그래서 이런 문제를 공식처럼 이해해도 되고 선생님처럼 아까 유도해도 되고. 알겠지? 그래서 여러분들 여러 가지 방법으로 해보면 되겠습니다. 자, 한 번 더 해볼까? 특강 유제 한번 볼까? 자, 똑같네. 똑같지만 한 번 더 해줄게요, 선생님이. 여러분 잘 안 될 것 같으니까 보자. 두 근의 차가 6이다. 두 근의 차가 6이다. 그래서 두 근의 차 알파 마이너스 베타의 절대값이. 자, 절대값 a분의 루트 b제곱 마이너스 4ac야. 그래서 b제곱 4k제곱 마이너스 4에다가 k제곱에 플러스 2k에다가 플러스 3 이렇게 돼버리는 거야. 그게 얼마란 얘기야? 바로 6이다. 이렇게 써주면 되는 거야.
똑같네. 양변을 제곱해버리자. 그러면 4k 제곱에다가 마이너스 4k 제곱 마이너스 8k 마이너스 12가 되고요. 여기는 6이 되겠지. 이렇게. 6은 36이 돼. 또 제곱 안 하려고 그랬어. 양변 똑같이 제곱해서. 그러면 지워지고 자 8k가 마이너스 48이 돼. 8k가 마이너스 8. 따라서 k는 얼마가 되겠어? 마이너스 6이 된다. 이렇게 여러분들이 풀어주면 되겠습니다. 어때? 괜찮니? 아주 쉽죠? 좋았어. 자, 그 다음에 하나 더 보자. 자, 이번에는 2차 함수 y는 2x제곱 플러스 3-kx 마이너스 k 플러스 2의 그래프가 x축과 서로 다른 두 점에서 만나고 AB의 길이가 2분의 7이다. 자, 이거 어떻게 문제 해석할까? 문제를 접근하는 방법은 이렇게 y는 2x제곱에 플러스 그래프를 그려보는 거야. 3-kx에다가 마이너스 k 플러스 2 이렇게 되거든. 그런데 얘가 만약에 x축과 이렇게 두 점에서 만난다고 하자. 서로 다른 두 점 A, B에서 만나고라고 했으니까 만난다는 얘기야. 이렇게. 그리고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2분의 7이다 이런 뜻이 앞으로. 선생님 이건 어떻게 합니까? 두 근의 합곱으로 이용해서 풀어도 되지만 바로 이 A, B를 내가 얘를 베타라고 하고 알파라고 하면 이건 방정식의 두 근이야. 자, 방정식의 두 근이기 때문에 우리는 어떻게 할 수 있어? 두 근의 차가 누굴 의미해? AB의 거리를 의미하구나. 똑같은 얘기입니다. 그러면 자, 최고차항 계수 A분의 루트 B제곱, B제곱이면 K-3의 제곱 마이너스 4 곱하기 2 곱하기 A 곱하기 C인데 여기는 플러스로 바뀌어. 왜? 여기 마이너스가 있으니까 K 플러스 2로 바뀐다. 이렇게 써주면 되겠어. 자, 그게 얼마래? 2분의 7이라고 했어. 2분의 7. 그래서 2분의 7이다. 이렇게 정리돼. 이도 지워지지, 이렇게. 그래서 양변을 제곱을 하자. 제곱하면 자, k제곱에 마이너스 6k에다가 플러스 9에 플러스 8k에다가 플러스 16은 얼마가 되겠어? 바로 49가 되겠지. 됐습니까? 그래서 k제곱에 플러스 2k 그 다음에 25 넘어가면 마이너스 24는 0. 그래서 4하고 마이너스 6 한 다음에 자, 여기 마이너스 플러스네. 그치? 그래서 따라서 k는 얼마하고 4하고 마이너스 6이 나오는데 문제에서 뭘 물어봤어? 양수 물어봤으니까 정답은 4다. 이렇게 여러분들이 정리해 주면 되는 거야. 알겠죠? 되게 쉽죠? 여러분들 선생님이랑 같이 하니까 선생님 특강도 완전히 여러분들 걸로 만들어낼 수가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개념 특강, 유형 특강 두 번째거든. 자, 유형 특강 두 번째 문제를 보면 자, 아우 되게 복잡해 보여. 별거 아니거든. 근데 이건 뭐예요? 자, 보자. 자, 이거는 뭐 개념이 따로 여러분들 정리할 필요 없어. 외워서 푸는 건 아니야. 당연한 거라고 생각하고 문제를 풀어야 되는데 한번 볼게요. 여러분들 이거는. 자, 오른쪽 그림과 같이 2차 함수의 그래프가 있대. 자, 얘는 꼭지점이 1, p고 그 다음에 두 번째 그래프는 꼭지점이 4, q라고 했어. 두 그래프가 한 점에서 접한다 그랬어. 그러니까 이 점에서 접하는 거야. 오, 그래? 이 P에서 접하고 있는 거야. 둘이. 접한다는 얘기는 뭘까? 둘이 교점이 하나란 얘기야. <laughs> 그치? 하나란 얘기면 여러분들 뭘 떠올리니? 근이 하나잖아. 둘이 교점이. 연립방정식을 풀어야 되는 거야. 그래서 여러분들 여기서 일단은 연립을 해야 돼. 자, 연립을 한번 해보자. 자, 그러면 자, 여기서 잘 보자. 자, 2차 함수가 있으면 얘랑 얘랑 y를 소거할 거야. 그러면 x-1의 제곱에다가 플러스 p가 되고요. 여기는 마이너스 2에다가 x-4의 제곱에 플러스 q가 될 거라고 생각하면 돼. 됐어? 자, 그러면 선생님 여기서 방정식을 좀 정리해야 돼. 정리해볼까? 자, 보자. x제곱에 마이너스 2x에다가 플러스 1에다가 플러스 p가 되고요. 여기는 마이너스 2x제곱에다가 마이너스 8x 플러스 16x 이렇게. 16에다가 마이너스 32에다가 플러스 q가 되는 거야. 요게 바로 2차 방정식이야. 2차 방정식을 정리해보자. 그러면 마이너스 2x제곱 넘어가면 뭐가 되겠어? 3x제곱이 되고 하나씩 정리하자. 그 다음에 여기는 마이너스 2x 마이너스 플러스 16x니까 마이너스 18x 이쪽 넘긴 거야. 됐어? 그 다음에 넘어간 플러스 33에다가 플러스 p에다가 플러스 q까지 오는 거야. 이해됐어? 그래서 여기까지 여러분들이 정리할 수가 있다는 얘기야. 됐습니까? 자, 그런데 자, 여기서 뭐냐면 여러분들 잘 봐야 돼. 여기서 이 방정식의 근이 몇 개일까? 봐봐. 한 개지. 한 개. 한 개란 얘기는 뭐야? 교점이 하나. 그러면 이 방정식에서의 근도 하나야 거야. 아, 그렇구나.
0 되는 거야. 아, 판별식이 0이구나. 판별식이 0이야. 그리고 여기서 말하는 x는 뭘까요? 이 방정식의 근이란 얘기야. 그렇구나. 그래서 우리는 근을 구하면 되겠네. 근을 구하면 되는데 잘 보자. 근을 구하면 여러분 짝수 공식 써도 되고 그냥 써도 되는데, 자, 2a분의 한번 써볼게. 2a분의 마이너스 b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b제곱 마이너스 4ac인데 얘가 d잖아, d. 얘가 얼마란 얘기야? 0이란 얘기야. 와우. 그럼 뭐라고 얘기할 수 있겠어? 우리는 답은 얘는 어차피 없어질 거야. <laughs> 6분의 18에서 얼마라고 얘기할 수 있어? 바로 정답은 그냥 3이라고 얘기할 수가 있다는 얘기야. 오, 되게 신기하네. 그래서 되게 간단한 문제였어. 근데 너희들이 굉장히 어려웠을 거야. 이게 뭐야? 어떻게 할 거야? 일단은 문제를 접근하는 방법은 이차함수가 두 개가 접하니까 연립해. 교점이 하나니까 연립해. 연립했을 때 근이 몇 개? 하나야. 판별식이 0이야. 그리고 그 x좌표는 바로 근이야. 근을 구했더니 2a분의 마이너스 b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b제곱 마이너스 4ac를 했던데 b제곱 마이너스 4ac가 0이니까 우리가 그냥 3분의 18로 쓸 수 있어. 6분의 18로 쓸 수 있다. 와, 그렇구나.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렇게 간단하게도 여러분들이 풀어진다라고 생각하면 돼. 알겠지? 좋았어. 자, 선생님 한 번만 더 해주세요. 좋았어. 특강 유제 2-1번 볼게요. 자, 2차항의 계수가 3이고 꼭지점의 좌표가 알파인 2차 함수가 있다. 자, 2차 함수가 있으면 일단 fx부터 결정하자. 일단 fx가 최고차항 계수가 3이고 x-알파의 제곱인데 선생님 얘는 모르잖아요. p라고 하자. 알파, p가 꼭지점이라고 한 거야. 그 다음에 gx를 한 번 더 해볼까? Gx는 봤더니 2차항의 계수가 마이너스 4에 꼭지점의 x좌표가 베타니까 x-베타의 제곱이 되고요. 난 모르니까 플러스 q라고 놓을 거야. 이렇게. 두 2차 함수가 P에서 접할 때 점 P의 좌표를 알파와 베타를 이용해서 나타내라. 우와! 그러면 생각해봐. F가 이렇게 될 거야. G가 이렇게 될 거야. 여기 있는 점에 P의 X좌표를 구하는 거는 뭐야? 연립방정식이네. 그래서 3의 x-알파의 제곱에 플러스 P가 되고, 자, 마이너스 4x 제곱에다가 마이너스 2베타 x 플러스 8베타 x가 되고 플러스 베타 제곱이니까 마이너스 4 베타의 제곱에다가 플러스 q가 되는 거야.
됐어. 선생님 얘도 정리해 주세요. 정리해버리자 그냥. 정리하면 3x 제곱에다가 마이너스 6알파 x에다가 플러스 3알파 제곱에다가 플러스 p가 될 거라고 생각하면 돼. 괜찮니? 잘 보이니? 좋아. 그러면 넘어가. 7x의 제곱에 2차식, 1차식 마이너스 6알파 마이너스 8베타의 x. 그리고 나머지는 쓸 필요가 <laughs> 없어요. 이렇게. 왜 그럴까? 보자. 자, 얘를 내가 C라고 한 번에 뭉쳐서 볼게. 그런데 자, 여기서 판별식은 얼마라고? 접하니까 여기서 x는 하나밖에 없지. 중근을 가져. 그리고 그는 x가 누구야? P의 x좌표는 2a분의 2 곱하기 7분의 마이너스 b 6알파 플러스 8베타에다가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의 판별식이잖아. 얘가 얼마야? 0이라고. 그렇구나. 그래서 결론은 x는 자, 이거 약분되네. 7분의 몇 알파에 3알파에 플러스 자, 몇 베타가 되겠어? 4베타가 된다는 거 여러분들이 이해할 수가 있다. 7분의 3알파 플러스 4베타가 되는 거야. 와, 되게 재밌다. 그지? 그래서 판별식이 0이라는 사실을 가지고 우리가 굳이 근을 구할 필요가 없었다는 얘기야. 알겠어? 다 구할 필요가 없었어. 오케이. 그래서 선생님이 좀 짧았네요. 오늘 유형 특강 여기는 두 개밖에 없네. 다른 단원이랑 좀 다르네. 그래서 여기까지 여러분들 정리하면 되고 우리가 33강에서는 이제 드디어 3, 4차 방정식을 좀 해결할 거거든. 그런데 3, 4차 방정식이라고 별거 있는 건 아니고 똑같아. 우리가 조립제법이나 인수분해를 통해서 개념을 정리하는 건 똑같으니까 여러분들 앞에서 배웠던 내용만 복습해 오면 될 거야. 알겠지? 자, 오늘 여기까지 하고 수고했습니다.